네, 코로나19 확진자가 이제 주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울산에서 어제 하루 역대 가장 많은 1,759명을 기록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따른 건데 앞으로 울산에서만 하루 4천 명까지 늘어날 것으로 우려되면서 울산시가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이현동 기자입니다.
울산에서 처음으로 하루 확진자 수가 1,000명대에 진입했습니다. 15일 오후 6시 기준 1,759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는데 역대 하루 확진자 가운데 가장 많은 숫자입니다. 확진자는 5개 구군 전체에서 나왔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남구가 438명으로 가장 많고 중구 364명, 울주군 347명, 북구 345명, 동구 265명 순입니다. 최근 연일 최다 확진자가 나오면서 이달에만 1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15일 오후 6시 기준 누적 확진자는 19,000명대, 이달에만 누적 확진자의 절반 이상이 감염됐습니다. 울산시는 당분간 확진자 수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측하고 오미크론 변이 확산 대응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하루 확진자 수 4천 명이 발생되는 상황에 대비해 치료 중심 인프라 체계를 대폭 확충하겠다는 겁니다.
추후 하루 4천 명 이상 발생에 대비해서 병원급 의료기관의 48병상 추가 확보와 생활치료센터의 병상 밀도 조정을 통해 100병상 이상을 추가 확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역 저하자를 대상으로 4차 추가 접종을 시행하고 백신 미접종자들에게는 안전한 노바백스 백신 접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검사자 수 폭증에 대비해 역학조사 방식을 단순화하고 신속 항원 검사를 확대하는 한편 재택치료자를 위한 상담센터도 확대해 운영합니다.
경증 확진자가 재택치료 시 당황하지 않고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기존에 운영되고 있는 질병관리청 1339 콜센터와 별도로 우리시 120 해우리 콜센터를 확대 운영하겠습니다.
이 밖에도 행정부시장을 본부장으로 5개 팀 25명의 대책본부를 구성해 비상상황에서도 사회 필수 기능을 유지한다는 계획입니다. JCN 뉴스 이현동입니다.